안녕하세요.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입니다. 오늘은 콕스의 알루미늄 키보드 두 가지 색상의 두 가지 스위치 옵션, 패키징도 외부 박스를 포함 두 가지 박스 형태의 패키징을 보여주는데 젤리 시리즈의 서막을 알리는 핑크 소다와 블루 레몬, 상향 평준화된 요즘 시점으로 보자면 무난한 색 조합이고, 저 역시 스펙 및 구성을 제외한 외형 색 조합에서는 개성보다는 깔끔한 느낌을 받는데 아무 이유 없이 굳이 그림에도 없는 소다와 레몬을 이름에 넣진 않았겠죠. 에이에스 접수증과 매뉴얼, 핑크와 블루 컬러 조합으로 이루어진 단축키 매뉴얼, 여덟 개의 포인트 키캡, 여분의 스위치 두 개와 리시버, 키보드 리무버, 패브릭 타입의 C타입 케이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알루미늄 키보드. 타건 부분에서 더 다루겠지만 오늘 보여드리는 키보드의 모든 키캡이 젤리 키캡 구성은 아니지만 스위치에 따라 사운드는 다르겠지만 이중 피비티 키캡과 젤리 키캡은 적어도 같은 위치, 같은 타입에서는 약간의 소리 차이가 있는 것은 같은데 큰 이질감이 느껴진다 라기보다는 음악으로 비교하자면 이질감 없는 좋은 하모니? 저는 이 키보드에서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포인트 키캡이라고 말을 할 것 같습니다. 분명 기능적인 부분도 중요합니다. 데스크 테리어를 포함한 디자인과 색감의 영역이 취향 그리고 개성 측면에서 자칫 흔할 수 있는 blue and white, pink and white가 아니라 블루에는 파스텔 계열의 레몬 색상을 추가하고 핑크엔 평소 제가 옷 매칭으로 선호하는 블루를 추가하면서 이제는 상향 평준화된 기계식 키보드 색 조합에 개성을 살려주면서 과하지 않는 깔끔한 인상을 줘서 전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사실 요즘 두 가지 색상 조합은 기본이다 보니 세 번째 포인트 컬러 조합에 따라서 키보드 외형에서 오는 느낌 자체가 달라지더라고요. 반면 모든 키캡이 백 퍼센트 젤리 키캡이 아니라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 중에서는 색감이 있는 핑크와 블루 그리고 레몬만 젤리 키캡이라서 만약 젤리 키캡이 더 많이 들어가는 모델을 선호하신다면 블루 레몬 타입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핑크톤이 베이비 핑크 또는 벚꽃 컬러에 가깝다 보니 키캡 자체에 은은하게 도는 엘이디 형태도 괜찮아서 뭐가 더 좋다라고 표현하기는 정말 어려워서 개인적으로는 젤리 키캡 구성 시리즈가 더 많이 나와서 화이트 키캡도 젤리 키캡으로 출시가 된다면 그때는 정말 색 조합에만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은데, 현재 제 기준에서는 두 모델 다 선택장애를 불러올 만큼 파스텔 색 조합이라서 선택하기는 어렵지만 스위치는 조금 더 취향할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일부러 어떤 키보드에 어떤 스위치가 장착되어 있는지 설명은 드리지 않았습니다. 마침 같은 타입에 각각 다른 스위치를 넣었기 때문에 듣고 취향하시길 바랬거든요. 같은 리니어 타입이지만 핑크소다에 들어간 스위치는 오렌지 축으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약돌 소리에 가까운 사운드로 느꼈고, 평소 강하게 타이핑하는 저 입장에서는 반발력도 적당히 있어서 좋았습니다. 반면 블루레몬에 들어간 더킹 스위치는 오렌지 스위치를 기본으로 가정하고 비교하면 오렌지 스위치보다는 더 가벼운 타건이 가능하고 소리 같은 경우는 오렌지보다는 조금 높은 사운드를 들려준 것 같더라고요. 윤활이 잘 되어 있는지 궁금해서 분해해 봤었는데 과하지 않게 잘 발려있는 걸 볼 수 있었고, 분명 같은 타입의 하우징인데 왜 소리가 다를까 확인을 해보니 먼저 제가 오렌지 스위치 반발력이 더 있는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정확하게 수치를 재진 않았지만 가늠할 정도로 오렌지 스위치 스프링 길이가 조금 더 길어서 타건 시 눌렀을 때 스프링 압축만큼 반발력을 보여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반면 소리에 있어서는 스위치 끝 부분에서 가장 도드라지는 것 같은데 더킹 스위치 소리가 비교적 크게 느껴졌던 부분이 아무래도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 닿는 면적이 넓어서 그러지 않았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종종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은 하지만 저는 보통 새벽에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키보드에 엘이디를 선호합니다. 반면 이 젤리 키보드 같은 경우 파스텔 톤이 이뻐서 사실 엘이디를 굳이 작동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핑크 소다 같은 경우 하우징과 키캡이 밝은 화이트와 핑크다 보니 강한 핑크 엘이디보다는 오히려 화이트로 작동만 시켜줘도 베이비 핑크 톤으로 보여서 매력적으로 보이는데, 반면 블루 레몬 같은 경우 제가 빛의 밝기를 너무 낮춰두었나 생각이 들 정도로 빛이 약하게 보이더라고요. 확인을 해보니까 처음에는 젤리 키캡 차이인가 생각하고 적용도 해봤지만 같은 타입의 디퓨저가 없는 스위치임에도 불구하고 오렌지 스위치 같은 경우 색감 자체가 비교적 밝은 반투명 컬러에 가깝다 보니 같은 빛이 통과되더라도 체감되는 광량이 달라지는데, 이번 젤리 시리즈의 스위치는 타건과 엘이디 투과 정도에 따라서 선택지가 달라질 것 같더라고요. 저는 큰 문제가 없고 장치를 수정하거나 고치는 목적이 아니라면 분해 결합을 선호하진 않는데, 알루미늄 바디의 키보드라서 내부가 단단할 필요는 없지만 단단한 알루미늄 키보드의 유연한 이유가 궁금해서 키캡과 나사를 분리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유연함 정도가 flex cut이 들어간 부분도 한몫하겠지만 열두 개의 실리콘 가스켓 댐퍼가 단단하면서 부드러운 반발력을 보여준 것 같더라고요. 또 흔치 않는 색상의 하우징 내부 색감도 외부와 동일해서 좋았던 게, 하우징도 자세히 보시면 약간 펄감이 있는데 내 외부 모두 적용되어 있더라고요. 또 배터리 같은 경우 디스플레이 타입이 아니라면 사실 사천 밀리암페어만 돼도 사용하는데 그렇게 불편하진 않지만 디스플레이가 없는 모델에 팔천 밀리암페어는 찐 사랑입니다. 커스텀도 쉬운 편이고 기본 색감 조합도 흔하진 않는데 펄감을 포함 무게추까지 색감을 맞추어주는 센스도 좋았지만 조금 아쉬운 건 이중 피비티 사출 키캡 특성상 가려지는 구조가 일반 반투명 젤리 키캡에서는 형태가 보여지는 게 아쉬웠는데 사용하다 보니 키보드를 눈으로 엄청 가까이에서 보지 않는 게 현실이라서 생각보다는 거슬리지 않더라고요. 그 밖에는 윈도우와 맥 모두 지원하고 구매 시 각 모델마다 스위치 옵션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빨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 가시는 길 혹시 시간 괜찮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